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은 이명희 목사님하고 이 점심 식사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 괜찮으시겠어요?
네.
주로 점심 식사는 어떤 음식을 주로 많이 하고 계십니까?
네, 주로 혼자 먹게 되니까 간단하게 주로 하거든요.
아, 그래?
집에서 라면에 찬밥을 말아서 먹기도 하고, 또 이제 지인들과 먹을 계기가 되면은 주로 제가 자주 가는 그 칼국수집이 있어요.
음. 아, 그래요? 뭐, 식사 때는 주로 혼자가 아니고 지인들하고 또 가족들하고 많이 하시는군요.
예, 예, 예.
에, 혼자 조용히 식사하실 시간은 없으세요?
근데 이제 그 혼자 이거 할 때도 있죠. 수많은 날이 이날도 있고 저날도 있고 비 오는 날이 있으면 해뜰 날이 있고 하듯이 이렇게 있는데 제가 그 특별히 찾는 칼국수집은 비 오는 날면은 그 집을 가고 싶더라고요.
음, 음.
그 집을 가고 싶은 이유는 비 오는 날은 왠지 스산하잖아요. 그러니까 따끈한 국물에 시원하게 그렇게 먹고 싶은 그런 마음이 충동을 해서 자주 찾죠.
아, 예, 예. 우리 목사님도 충동적이신 모양인데, 저도 비 오는 날에는 매운 안주에 소주 한 잔 참 잘 즐기고 있습니다.
예. 아, 아, 그러시군요.
<laughs> 예.
행복하시겠어요.
예, 오늘이 저는 그런 날인 것 같군요. 비는 주렁주렁 오는데, 정말 매운 안주에 소주 한 잔 생각이 나는 날이네요.
예, 예.
오늘 목사님하고 이 음식에 대해서 오랜 시간을 가지고 얘기하고 싶었는데, 시간 관계상 이걸로 줄이고 너무 유익한 대화였다고 생각을 합니다.
아니, 근데 제가 칼국수집에 가는 이유를 좀 더 말씀드려도
아, 그러세요? 예, 예. 아이, 죄송합니다. 네, 너무. <laughs>
거기, 거기에 가면은 대부분 이렇게 식당 가면요. 그 김치를 사서 놓는 데가 있으면 저는 김치를 안 먹거든요. 근데 그 집은 겉절이를 김치를 손으로 해서 내놓는데 그 김치 맛에 또 반해서 가고 오랜 기간 그렇게 다니다 보니까 굉장히 친절해요. 서비스는 친절해야 되잖아요. 그런데 음식 가격이 친절하다 보니까 그 집을 더 찾게 되는 것 같아요.
혹시 증평 칼국수집 홍보대사는 아니시죠?
어디 칼국수라고 말도 못했네요.
<laughs> 예. 어제 너무 칭찬을 해주셔서 저도 먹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. 꼭 저도 가보겠습니다. 예, 오늘 유익한 대화 아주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